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기술주를 중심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지수의 오름세는 그간 낙폭 대비 제한됐고 전통산업 비중이 높은 다우 지수의 경우 소폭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페드의 고강도 긴축 우려가 지속된 여파로 미 국채 수익률은 장단기 모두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십 년물은 전일 대비 삼 비피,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구 비피가량 올랐습니다. 높아진 금리를 따라 달러 인덱스도 일 점 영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경기 침체 우려가 더 크게 반영되면서 전일 대비 육 점 팔삼 퍼센트 내린 백구 점 육 달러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이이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이 일 퍼센트 초반대의 상승률을 보였고 아마존은 이 점 오 퍼센트, 메타는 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일 점 칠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유가 하락세의 영향으로 여행 및 항공 관련주들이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아메리칸과 유나이티드 항공이 각각 육 점 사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씩 상승했고 크루즈 업체 카니발도 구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쉐브론이 사 점 육 퍼센트, 엑슨모빌이 오 점 팔 퍼센트 내리는 등 석유 관련 업체들의 주가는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한편 퍼스트 솔라가 칠 점 육 퍼센트 오르는 등 태양광 관련 업체들의 주가는 선전을 보였습니다. 유월 에프오엠씨 이후 처음 공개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여전히 매파적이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대의 목표치로 되돌리는데 역점을 두고 있다며 강조했습니다. 연준 내부의 비둘기파 인사로 분류되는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준 총재도 다음 달 칠십오 비피 인상을 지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일 점 삼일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기 소비재와 아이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에너지는 오 점 육 퍼센트 급락했고 유틸리티와 필수 소비재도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고강도 긴축과 경기 침체 우려가 함께 불거지고 있는 만큼 국내 증시의 반등도 당분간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성장주 유형의 경우 낙폭 과대 종목이라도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밤 뉴욕 증시는 노예 해방의 날로 휴장할 예정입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